십이월 칠일 mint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인천시가 공공부문 비정규직 근로자를 정규직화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언론인들이 모여 변화하는 언론 환경에 대한 대응 방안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행복을 나누는 희망 나눔 가게 푸드마켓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비정규직 근로자들은 언제 일을 그만두게 될지 모르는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죠. 시가 이들의 고용 안정을 위해 두 팔을 걷었습니다. 공공부문부터 개선해 민간 기업을 선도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자세한 소식을 오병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시가 지난 일 일 기자회견을 열고 비정규직 근로자의 고용 불안과 노동 조건을 개선하기 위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적용받는 대상은 공공부문에서 근무하는 비정규직 근로자 이백팔 명으로 시 본청과 의회, 그리고 직속기관 사업소 등에서 청소, 기계, 전기 등을 담당하는 근로자들입니다. 그동안 기초지방자치단체가 비정규직 근로자를 정규직으로 전환한 경우는 있었지만 광역지자체가 나선 것은 인천시가 처음입니다. 한편 시는 지난 오 일 이에 대한 구체적 지원을 위해 노사발전재단과 업무협약을 맺고 본격적인 고용안전 분위기 확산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비정규직 근로자의 정규직 전환을 위한 선도 차원에서 이뤄진 만큼 민간 부문에서도 고용안전을 위한 대책 마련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케이블 채널의 영향력이 커지고 종합편성 채널도 본격적으로 개국하는 등 언론 환경이 점점 변화하고 있는데요. 이에 많은 언론인들이 함께 모여 앞으로 방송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토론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여러 인천 지역 언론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들 모두 최근 변화하는 언론 환경에 발맞춰 지역 언론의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토론회에 참가한 것입니다. 인천 언론인 클럽 주관으로 열린 이날 토론회는 주요 내빈들의 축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언론 환경의 변화에 과연 지역 언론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오늘의 이 자리는 바로 이 같은 시대적 환경에 봉착한 지역 언론이 가야 할 길을 찾는 자리입니다.
장우식 경인방송 본부장의 진행으로 시작된 이번 토론에서는 특히 인터넷과 에스엔에스 등 다양하고 새로운 매체들의 등장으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종이신문이 앞으로는 온라인 신문과의 혁신적 차별성을 마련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토론을 계기로 변화가 필요한 지역 언론의 역할과 기능을 신중하게 고민해보는 자리가 됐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음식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과정에서 남는 식품들을 기탁받아 소외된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푸드마켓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우리 시에도 각 구별 열다섯 곳의 푸드마켓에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희망과 행복의 가게 푸드마켓을 소개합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기쁨을 직접 실천하고 있는 곳 푸드마켓. 인천시에도 이런 푸드마켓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우리 주변에서도 이젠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이곳에 진열돼 있는 식품들은 모두 기업이나 단체, 개인에게서 기탁을 받은 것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나 홀몸 노인 등 저소득층 주민들이 이 다양한 식품들을 무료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다들 되게 고마워하시거든요. 그래서 뭐, 뭐 팔십 되신 어르신들이 막 음, 허리 굽혀 인사하실 때 뭐 이럴 때 되게 보람도 많이 느끼고요.
현재 푸드마켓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직접 매장에 방문해서 한 달에 다섯 가지 정도의 품목을 선택해 가져가고 있습니다. 또 푸드마켓은 대외적으로도 찾아가는 나눔의 행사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꾸준한 나눔이 도움이 필요한 우리 이웃들에게 더없이 큰 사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세계적 여행 전문 잡지인 글로벌 트래블러가 선정한 세계 최고 공항상을 육 년 연속 차지했습니다. 이와 함께 국제공항협의회가 전 세계 천칠백여 개 공항을 대상으로 한 서비스 평가에서도 육 연패를 차지해 세계 최초로 명예의 전당에 등재됩니다. 인천학생교육문화회관에서 오는 십칠 일 감미로운 아카펠라 공연 메이트리의 크리스마스 콘서트가 열립니다. 메이트리는 오 인조 혼성 아카펠라 그룹으로 국내 최고 실력파 그룹으로 손꼽히며 이번 공연에서는 크리스마스 캐럴과 함께 대중적인 아카펠라 곡들을 선보입니다. 인천 사이버시티센터가 안내데스크 운영과 시민정보화 교육 보조 강사 역할을 맡을 인원을 모집합니다. 나이와 학력에는 제한이 없으며 정보화 자격증 소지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접수기간은 금주 토요일까지이며 방문을 통해 응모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칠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